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삼양식품, 상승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. 기술적 펀더멘탈 양면에서 우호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기술적 분석. 단기 및 장기 이동평균선이 모두 상승세를 유지 중이며 엠에이씨디, 스토캐스틱, 씨씨아이 등 주요 지표에서 명확한 매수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. 거래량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 실제 수급도 강세로 평가됩니다. 다만 현재 주가는 백만 원 부근의 저항선에 근접해 있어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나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. 지지선은 팔십오만 원과 구십만 원, 저항선은 백만 원과 백오만 원이며 거래량을 동반한 돌파가 이루어질 경우 추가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펀더멘탈 분석. 이천이십오 년 기준 매출과 순이익이 모두 증가세에 있으며 자기자본 이익률 알오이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피에스 우수, 부채 비율 안정적, 현금 흐름 양호 등 재무 건전성도 강점입니다. 피이알과 피비알도 무리한 수준은 아니며 기업 가치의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. 총평. 기술적 상승 흐름과 안정된 펀더멘탈을 동시에 갖춘 종목입니다. 저항선 돌파 여부를 모니터링하면서 단기 조정 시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중장기 관점에서는 추가 상승 기대감이 유효한 종목입니다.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하기.